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이강인이 활약하고 있는 마요르카 소식입니다. 이강인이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선제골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놀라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최근 라리가 최고의 선수 중 하나일 뿐 아니라 유럽 전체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강인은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도 기죽지 않으며 멋진 활약을 보여준 것인데요. 이강인 활약에 터진 현지 언론과 해설진의 반응으로 바로 들어가 보시죠. 마요르카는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굉장히 힘든 전적을 갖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인 울티마 오라에서는 마요르카가 레알 마드리드의 홈구장에서 무려 6연패 기록을 가지고 있다면서 역사상 최악의 연패 기록을 갖고 있다고 전했는데, 이날 연패를 끊기 위해 마요르카에서는 다시 한번 이강인과 무리키를 앞세운 공격진으로 레알 마드리드를 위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레알 마드리드는 조금 분위기가 다르죠. 이 울티마 오라에서는 레알 마드리드에 대해서 El Madrid siempre es el Madrid, 즉 레알은 늘 레알이다 라는 말로 레알 마드리드의 강함을 나타냈지만 가끔 강팀들은 이 선수들의 휴식을 위해서 약간의 베팅을 하는 경우가 있다면서 그런 상황이 챔피언스리그 경기 전후로 일어나는 점에 대해 주목했습니다. 이번 경기 밀리탕이나 벤제마와 같은 선수들이 선발 출전하지 않는 상황에서 어쩌면 마요르카는 이번 경기에서 기적과도 같은 연패 탈출이 가능할 것이라는 조심스러운 마요르카 지역 언론지의 예측이 전해진 것인데요. 레알 마드리드에서 벤제마 대신 나오는 선수, 다름 아닌 이번 시즌 다시 기대받는 아자르, 이 뚱자르에서 다시 아자르로 돌아왔다는 팬들의 기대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자르가 선발 출전하는 마요르카전, 여전히 마요르카에게는 벅찬 상대이기는 하죠. 이를 반영하듯 스페인 언론인 아스에서는 레알 마드리드가 어쩌면 이번 경기에서 마요르카에게 홈 7연승을 거둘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전망을 전했습니다. 이 조심스러운 마요르카의 연패 탈출 기대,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의 7연승 목표, 이 두 희망 중 먼저 빛을 발한 것은 다름 아닌 마요르카의 기대였습니다. 35분 이강인의 킥이 최전방 공격수인 무리키의 머리를 그대로 찾아가면서 마요르카가 먼저 레알 마드리드에게 일격을 날리고 경기의 흐름을 잡았습니다. 스페인 언론인 아스는 다른 사람일 리가 없다 라며 다시 한번 빛을 발한 이강인과 무리키 조합을 칭찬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강인은 뒤쪽 포스트로 공을 올렸고 무리키는 자유롭게 헤딩을 통해서 쿠르투아를 이겨냈다 라며 이들이 레알 마드리드를 놀래켰다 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마요르카 지역지 언론의 말대로 레알은 늘 레알이었던 것일까요? 전반 추가 시간에 발베르데의 질주에 이은 원더골로 동점을 기록한 레알 마드리드는 이번 경기에도 마요르카에게 어려움을 안겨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현지 해설은 월드컵에서 만나는 우루과이와 한국의 선수가 골을 넣었다 라며 다만 이강인은 월드컵 대표팀에 승선할지 여전히 관심을 받는 상황이라고 전했는데요. 후반전에 레알 마드리드는 이강인에 대한 거친 견제를 지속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마요르카의 플레이메이커이자 에이스인 이강인의 존재감을 신경 쓰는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레알 마드리드는 에당 아자르를 빼주며 모드리치를 투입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결과적으로 체력 안배를 위한 로테이션에 완벽히 성공하지 못했음을 인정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안첼로티 감독은 확실히 이번 경기가 잘 안 풀린다는 표정이었는데요.
연이어 교체를 투입한 레알 마드리드는 결국 후반에 마요르카의 문을 계속 두드리며 결과적으로 70%의 점유율을 가져간 레알 마드리드의 비니시우스 주니어가 결승골을 터뜨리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마요르카의 감독인 아기레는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이미 결과를 기대할 수 없다는 듯이 이강인과 무리키를 빼주는 판단을 내렸다는 점인데요. 특히 후반 들어 다리에 쥐가 난 이강인은 확실히 이번 레알 마드리드전에 전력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감독 입장에서는 결국 이길 수 없는 상황이라면 두 선수를 쉬게 해준 것인데요. 냉정한 판단으로 교체를 단행한 마요르카는 호드리구, 루디거의 추가골까지 실점하게 되면서 결국 레알 마드리드의 홈에서 4대1로 7연패의 씁쓸한 기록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빛난 이강인은 팀 내에서 두 번째로 높은 평점을 기록하며 여전히 자신이 주목받는 재능임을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도 증명해냈는데요. 앞으로 이강인 선수의 멋진 활약이 이어지길 기대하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